우리 광주시는 AI 페퍼스가 대한민국 여자 프로 배구단의 최고 구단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앞으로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습니다. 신생팀이 첫 번째 게임에서 이걸 딴다고 하는 게 매우 어려운 건데 거의 기적에 가까운 일을 지금 해냈어요. 네. 적극 우리 광주 150만 시민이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네! 오늘 3대1로 AI 페퍼스가 패배는 했지만 희망이 보이고 가능성이 보입니다. 우리 광주 시민들이 좀만 열과성을 다해서 뒷받침하면 다음 경기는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고맙습니다.